이거는 100% 5성이네요. 이걸로 나왔네, 포스가. 원신 관상학에 따르면 이거 5성이네. 오랜만에 바위네요? 야, 바위가 진짜 지금 쉽지 않은데. 바위가 지금 진짜 쉽지 않잖아요. 현재 나온 바위 원소 캐릭터들 볼게요. 몇 없어, 일단. 몇 없는데, 종려는 사실 바위라는 의미 자체보다는 괴를 달리하는 신이라서 얘네 둘은 좀 예외적으로 독립성을 가지고 있는데, 알베도가 사실 호두 파티에서 많이 안 쓰이게 되면서 얘는 거의 바위 파티 원툴 서포터가 돼버려. 고로는 애초에 설계 자체가 바위 아니면 쓸 수 없게 나오네. 이렇게 막 지들끼리 뭉쳐 다니는 그런 느낌이고. 지금 바위가 좀 이런 상태야. 5성캐가 3개밖에 없었어, 여태까지. <laughs> 마지막으로 이토로 나오고 나서 수메르 버전에는 아예 바위 5성이 안 나왔었네. 야, 어떻게 나올까? 원신에서 바위라함은 그야말로 원소 반응의 최약체. 사실상 원소 반응을 쓰지 않겠다. 거의 동일한 수준이야. 근데 대신에 보통 방어력 계수를 활용해서 방어만 챙겨도 데미지가 강해짐으로 이론상 공수가 완벽했어야 돼. 실제로 이토노에 매우 단단하긴 하고 이론상 그거야. 원소 반응을 사실상 못 쓰는 대신에 방계수를 가져가니까 빌런대도 좀 단단하다는 거지. 공수가 완벽하다는 거지. 근데 너무 이제 자기들끼리 뭉치는 느낌 강해요. 또 이게 확산이 안 되는 원소다 보니까 내성 깎기 방법도 한정적이고. 나비아가 지금 시점에 어떤 식으로 설계가 돼서 나올지는 진짜 미스테리야. 원신도 아마 지금 이 난제를 풀지 못했거나 아니면은 당장에 해결할 생각이 없어서 별로 안 낸 것 같아요. 거의 안 나왔어 지금까지 바위가. 얘네들은 그냥 같이 쓰라고 나온 거고 한 세트로. 그 뒤로 바위를 내질 않았어. 100% 아웃사이더. 현재 느낌으로 바위가 나와버리면 뭔가 다른 특징이 있어야 됩니다. 얘는 지금 느낌 그대로 나오면 아웃사이더 돼요. 사실 여기서 파티의 주축이 될 만한 캐릭터는 5성 중에 이토밖에 없었거든. 서포터고 서포터였기 때문에 바위 파티에서 어떤 주축이 될 만한 캐릭터는 뭐 4성의 노엘이 있긴 하지만 원래 5성에서는 픽업캐 중에 이토가 유일했어요. 만약에 얘가 그런 느낌으로 이토 같은 느낌으로 뭔가 주축을 하나 짤 수 있다면은 새로운 패러다임 만들어질 수 있지. 근데 진짜 캐릭터 컨셉에 충실하게 나 바위다, 머리 노란색이고 다 금속으로 해놨다 이런 느낌이야. 나비아는 뭐 스토리에도 워낙 많이 나왔고 조력자 역할을 수행했었고. 슈브르즈, 이거는 진짜 급발진이죠. 예상치 못한 최초 공개. 아, 나 진짜 딱 보고 드는 생각이 뭐냐면 되게 원신 느낌이 아니라 붕괴 스타일 느낌이다. 되게 원신 느낌 아니다. 이거 붕괴 스타일에서 온 캐릭터 같다. 이런 느낌이 딱 들었어. 야, 불속성이네? 4성 같죠? 그 4성의 포스 느껴지지? 원신 관상학으로 4성의 느낌. 아직까지 언급이 단 한 번도 없었어. 엄정한 법의 집행자. 얘도 총 들고 있네? 원신이 이제 무기의 제약에 벗어난 것 같아. 지들 맘대로 막 써, 무기를. <laughs> 원래는 그 무기 이상한 거 쓰는 거는 법부의 특권이었거든. 원래 한손검은 진짜 한손검만 쓰고 활은 활만 쓰고. 또 어느샌가 애들이 좀 서브 무기를 하나씩 들고 나오더라. 아, 타타이도 단검 있긴 했지. 슈브르즈. 이름 발음하기 어려워요. 슈브르즈. 운명의 자리가 총검 자리야. 총검술 쓰는 컨셉인가? 무기가 전혀 상상이 안 된다. 총 끝에다가 보통 검을 달아서 쓰니까 창일 가능성이 있어. 그럼 얘네들이 범죄자들 잡아가지고 메로피드 요새로 넘기는 건가? 정작 메로피드 요새는 범죄자들의 유토피아던데. 이렇게 신캐들 한번 살펴봤습니다. 채널 최스.